잠시만요.
어? 어? 이 목소리는... 네, 네르?
여왕님!
네르... 네르!
잘 다녀오세요! 보고 싶을 거예요!
네르! 나도, 나도 보고 싶을 거야. <laughs> 나 약속할게. 꼭 멋진 모험을 하고 나서 당당히 돌아올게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기다려줘야 돼!
다녀와요. 나의 작은 여왕님.
<laughs> 잘 인사해서 다행이네.
어, 보, 보고 계셨어요?
그래, 네가 헐레벌떡 뛰어와서 엉엉 울며 인사하는 것까지 전부 봤지.
으...
기운내. 네 인사는 내가 본 어떤 인사보다도 록이었으니까. 그럼 우리도 우리의 인사를 마무리해볼까? 다들 지금이야! 교주 일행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자!
으이씨, 놀리지 마!
또 차움은 터진 거 아니야? 재수 없는 소리 하지 마, 임마!
교주, 마요! 저, 저기 좀 봐!